자신감을 갖고 발표해서 설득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준비를 해서 발표를 하든 즉흥적으로 발표를 하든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특화된 학습이 필요하다. 자신감. 두 번째, 화법. 어떻게 보이고 어떻게 들리고 무슨 말을 하는가. 세 번째, 유연성. 문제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는 두 가지에 대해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적인 요인이 있고 반복 훈련을 통해서 극복해야 되는 레슨 부분이 있는데요. 심리적인 요인, 심리적으로 극복을 해야 되겠죠. 반복 훈련을 통해서 실수를 하다 보면 실수하지 않는 방법이 터득이 될 것입니다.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거나 긴장감 때문에 목소리가 떨리는 것이 느껴지거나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알아차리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긴장이 되려고 하면 얼른 자기 자신에게 한마디 하는 거죠. 아하, 내가 또 완벽주의의 덫에 걸려들었구나. 사람이 어떻게 완벽할 수가 있겠느냐고요. 신이 아닌 이상, 로보트가 아닌 이상 인간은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할 때마다 백 점을 기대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내 점수는 팔십 점입니다. 본능적으로 백 점을 기대하다 보면 그 개만큼이 긴장도로 작용을 하는 거죠. 따라서 이 긴장도를 낮출 수 있는 방법, 반복적인 말 한마디를 되뇌이기, 이겁니다. 못난 면도 보여주자. 이게 해법입니다. 긴장이 되려고 하면 내가 또 완벽주의 쪽으로 가는구나. 에이, 못난 면도 보여주지 뭐. 어깨에 힘이 빠지고 목에 필요 없는 힘이 편해지면서 자연스러운 내 본래의 모습을 회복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힘을 빼자, 스스로 망가지자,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육십 팔십 법칙인데요. 육십 퍼센트만 긴장하고 팔십 퍼센트에 만족하자. 육십 퍼센트만 긴장하자는 얘기는 스포츠 심리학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 이상 긴장해버리면 근육이 굳어버리고 그 이하로 긴장하면 집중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긴장 자체를 좋은 쪽으로 해석할 필요도 있다. 이런 얘기죠. 프로 연극 배우들일수록 무대 위에 서기 전에 긴장이 되면 좋은 징조로 여긴답니다. 아, 집중이 잘 되겠다. 이런 거죠. 팔십 퍼센트, 팔십 점에 만족하자. 긴장 상태에서 팔십 점이면 백 점이나 다름이 없다. 그러면서 한 번 할 때마다 한 가지씩만 배우자. 이런 마음으로 임하는 겁니다. 한 번 할 때마다 한 가지씩만 배우자. 매번 백 점을 기대하다 보면 좌절감이 이어집니다. 나중에는 포기. 하지만 팔십 점에 만족하다 보면 작은 성취가 모여서 큰 성취감으로 이어지는 거죠. 레슨 부분인데요. 반복 훈련을 하다 보면 반드시 찾아드는 실수, 실패, 창피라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 장애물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실수 대처법 삼 단계입니다. 실수를 인정하자. 실수로부터 배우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자. 자신감을 갖는 것은 내가 나를 믿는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기대가 크다 보면 완벽주의를 기대한다는 얘기고, 못난 면도 보여주지 뭐. 육십 퍼센트만 긴장하자. 팔십 점에 만족하자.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담고 있으면서 필요할 때 적절하게 활용을 하다 보면 반복을 통해서 어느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긴장도가 수면 아래로 내려가고 이상하게 나도 모르게 자연스러운 나의 목소리, 나의 모습이 나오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 과정을 임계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물이 끓는 온도가 백 도입니다. 물이 어는 온도는 영 도입니다. 영 도와 백 도, 임계 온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복 훈련을 하는데도 자신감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단계가 지나면 오, 이렇게 하니까 되는구나 하면서 지루하던 그래프가 수직 상승 곡선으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 과정이 임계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때까지는 뒤돌아보지도 말고 스스로 점검하지도 말고 자괴감 갖지도 말고 한 번 할 때마다 한 가지씩만 배우자.
자신 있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설득으로 이어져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인 설득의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들리는가? 음성 자신감 부분입니다. 두 번째, 어떻게 보이는가? 태도 자신감. 세 번째, 무슨 말을 하는가? 조리 있는 말의 내용. 음성 부분에서 무슨 말인지 듣고 인지하고 이해를 하겠죠. 두 번째 단계, 어떻게 보이는가? 공감을 하고 신뢰감을 가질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내 가슴을 울리는 한마디, 이것이 행동 변화로 이끌겠죠. 기본적인 프로세스는 어떻게 들리고 보이고 말의 구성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이 설득력을 높이기 위한 평상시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논리, 설명보다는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지식보다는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떤 주제, 토론장에서든 강의장에서든 발표장에서든 토의장에서든 설득력을 높이려면 나의 경험, 이것을 이야기에 덧붙이자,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한마디로 압축시켜서 메시지를 명료화시키자. 세 번째, 조리 있는 말인데요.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일관성 있게 내용이 전개가 되어야 되겠죠. 마지막 네 번째로는 열정적인 에너지입니다. 이 열정은 어디에서 생기는가? 간절함 또는 의미를 되새길 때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상응의 법칙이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그 사람의 겉모습은 속 모습을 비추는 거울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의 말투, 말의 내용, 표정, 태도, 이런 부분은 어떤 마음의 태도로 임하는가, 이게 자연스럽게 발현된 과정이라는 얘기입니다. 상응의 법칙, 간절함, 그렇지 않으면 의미 하나라도 제대로 되새기면서 임하자. 자, 설득을 일상화시킬 수 있는 평상시 내가 마음에 담아두고 생활해야 될 네 가지. 예화 중심, 메시지의 명료화, 일관성, 열정적인 에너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상으로 어떻게 하면 자신 있게 표현하고 설득력을 높일 수 있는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